전국 최대 재고 보유, 최고 할인, 비전 오토모빌 지프 수원전시장만의 특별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비전 오토모빌 지프 수원전시장 수원지프의 저승사자 고준원 팀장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랭글러 구입을 희망하는데 도대체 언제 할인할까 하고 기다리셨던 고객님들에게 드디어 희소식이 생겼습니다. 2025년 6월 분기 마감, 드디어 랭글러 할인 전쟁의 시작, 그 서막을 알리겠습니다. 랭글러 가격 인상 이후 구입을 고민하셨던 고객님들에게 가격 인상 전 할인과 비슷한 수준으로 구매가 가능한 최대 할인이 가능한 달입니다. 또한 이달 계약 및 출고 시 사이드 스텝 및 연장 보증 프로그램 서비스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델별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사하라 하드탑 8,090만원, 사하라 파워탑 8,340만원입니다. 루비콘 two door 모델 8,040만원, 루비콘 하드탑 8,340만원, 루비콘 파워탑 모델은 8,590만원입니다. 글래디에이터 모델은 올해 새로 출시되었으며 8,510만원입니다. 출고 시 프리미엄 썬팅 및 블랙박스 하이패스, 랭글러에 들어가는 다양한 서비스를 장착하여 예쁘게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유명하고 많이 판매하는 영업사원은 아닙니다. 하지만 브랜드 이슈가 있을 때마다 여기저기 옮겨다니는 영업사원이 아닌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고객과의 약속을 지키는 진실성 있는 영업사원입니다. 감사합니다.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